안녕하세요. 아재TV 드라마 리뷰를 다시 정리한 내용입니다. 우한제국 이십팔 회가 종영하며 이전에 이해되지 않던 신주경의 이야기와 현재의 장기원에 대한 복수 계획이 밝혀졌습니다. 신주경은 장기윤에 대한 복수를 다짐하며 장 회장이 물려준 우한제국의 지분을 활용하여 복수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주경은 본래 부자가 아닌데도 부자인 척을 하며 아버지의 명령을 어기고 한국에 온 후 지원이 끊겨 돈이 없다는 척을 했습니다. 이것이 그녀의 치밀한 계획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녀는 고아로서 시작했지만 돈 덕분에 일본 거부의 딸이 되었습니다. 그녀가 재클린보다 부자인 사람의 딸로 알려지는 계획이었습니다. 신주경의 목표는 장기윤과 재클린의 비즈니스 관계를 끊고 둘을 갈라놓는 것입니다. 그러나 재클린이 진심으로 장기윤을 사랑하게 되면 계획이 어려워지게 됩니다. 이에 신주경은 새로운 방법을 고민하며 나승필을 활용하여 장기윤을 의심하고 배신감을 키우려 합니다. 나승필은 신주경과 재클린의 사이에서 고민하며 이들의 복수 계획과 관련된 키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전개를 통해 아재티비는 계속해서 드라마의 진행을 주시하고 더 많은 리뷰를 제공할 예정입니다.